대전광역시 하면 바로 여기를 떠올리곤 합니다. 바로 성심당이죠. 그렇죠? 성심당 혹시 가보셨나요? 네, 그래서 문화 개선의 출발점은요, 바꾸자가 아닙니다. 먼저 이해해 보는 겁니다. 어디 앞에 서 있고 어디 앞에 침묵하는지, 이 보이지 않는 줄이 우리 조직의 문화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살짝 좀 고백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왔고요. 그리고 빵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내용에 살짝 사심을 좀 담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전에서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전하면 혹시 생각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엑스포 꿈돌이.
어머 어머, 엑스포. 그렇죠. 엑스포. 꿈돌이. 옛날 분이시다. 그렇죠. 저랑 같은 세대 분이신 것 같아요. 또 없을까요?
카이스트.
카이스트. 어머, 학구적인 분이 또 여기 계십니다. 근데 요즘에는 카이스트, 물론 꿈돌이도 굉장히 유명하지만 대전광역시 하면 바로 여기를 떠올리곤 합니다. 바로 성심당이죠. 그렇죠. 성심당 혹시 가보셨나요?
네.
진짜요? 다 대전 <laughs> 성심당을 가보셨어요? 저는 옛날에는 사실 성심당 굉장히 자주 갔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잘 안 갑니다. 솔직히 말하면 못 갑니다. 이제 줄을 너무 많이 서 있어요. 전국 각지에서 오셔서 빵을 사기 위해 굉장히 긴 줄을 늘어뜨리고 있는데요. 빵이 맛있죠. 맛은 있는데 사실 그 정도인가? 물론 제가 디스하려는 건 아니지만 서울에 더 맛있는 빵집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대전까지 빵을 사러, 빵지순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대전에 빵을 사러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 성심당의 성공 요인을 살펴보면 제가 뭐 성심당 어필하려는 건 아니고요. 맛이 좀 뛰어난 편인 것 같아요. 맛은 있어요, 굉장히. 그리고 또 전통을 잘 지켜왔다. 70년 넘게 어쨌든 성심당이라는 빵집이 유지가 됐기 때문에 전통을 잘 지켜왔다. 그리고 브랜드 관리에 성공했다. 지역과의 관계가 깊다. 대전 아니면 살 수 없는 어떤 특성이 있잖아요. 어떤 마케팅의 성공 사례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결과를 70년이 넘는 시간을 유지하게 한 힘은 뭐가 있을까? 라는 부분에서 저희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대전역에서 시작한 굉장히 작은 찐빵집이라고 해요. 그런데 지금은 연 매출 수백억 원대의 기업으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전국 팔도에서 정말 이 빵을 사기 위해서 오고 있고요. 70년 넘게 살아남은 굉장히 장수 조직입니다. 줄을 이렇게 서 있어요. 한 줄로 쭉 서 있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줄을 쭉 서 있는데요. 각 조직마다 이런 줄이 좀 존재합니다. 그 줄에 누구도 이쪽으로 서세요 라고 정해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조직의 분위기와 그 기준에 따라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줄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줄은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요. 어떤 규정이나 규칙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생긴 조직 문화 같은 것. 우리가 지금 이제 이야기하려는 조직 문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직 문화라고 하면 어떤 슬로건? 걸려있는 비전이나 사명이나 이런 문장들에 대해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직 문화는요, 걸려있는 슬로건도 규정도 아닙니다. 사람들이 매일 반복하는 실제 행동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자연스럽게 선택하는 방식, 그게 바로 조직 문화입니다. 조직 문화는요, 우리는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는가, 그리고 그 갈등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어떻게 책임을 나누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이 어쩌면 그 조직의 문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조직마다 전략이 있죠. 성과도 있습니다. 많은 조직들이 성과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전략을 바꾸기도 하고 제도를 바꾸기도 하고 또 구조를 바꾸기도 합니다. 그래서 단기 성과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는 있어요. 그런데 한 조직이 10년, 20년 이렇게 살아남는 힘은 전략보다는 문화에 가깝습니다. 성과는 전략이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속성은 문화가 만들어냅니다. 이 강한 조직의 공통점은요, 성과보다는 문화를 먼저 관리한다는 점입니다. 조직 문화는 대부분 좀 요렇게 발생하는 것 같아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어떤 임시 해결책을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그 방식이 반복되죠. 그러다 보면 그게 관행이 되고 규칙이 됩니다. 어느 순간 왜 이렇게 하는지 이유는 잊어버려요. 하지만 자연스럽게 그렇게 행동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문화는 설계하기보다는 사후 처리의 어떤 결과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의도적인 어떤 규칙이라기보다는 문제 해결의 흔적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의 사고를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떤 규칙으로 실패 경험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 만들어진 절차고요. 갈등을 줄이기 위한 어떤 관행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합리적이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아, 우리 조직 보고라인 왜 이래? 우리 조직 승인 절차 왜 이렇게 답답하다. 회의 왜 이렇게 긴 거야? 쓸데없이 회의가 많고. 형식처럼 보이는 이런 많은 규칙들이 있습니다. 이건요, 지금 와서는 굉장히 답답하고 이해가 안 될 수 있지만 과거에는 위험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하나의 울타리였을 겁니다. 지금은 불편해 보여도 그 울타리가 없었을 때 생겼던 사고를 우리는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영국 작가 체스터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 울타리가 왜 세워졌는지 알기 전에 부수지 마라. 그냥 알지 못하는 상태로 울타리를 부수게 된다면요, 형식을 없애면 자유가 생길 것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보고를 없애면 자율이 생길까요? 승인을 줄이면 속도가 빨라질까요? 회의를 줄이면 과연 성과가 오를까요? 꼭 그렇지 않을 겁니다. 책임의 경계가 흐려지고 기준이 불분명해지고 결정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에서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누가 결정하는 거예요? 이거 왜 아무도 결정 안 해줘요? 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원래 있었던 그 울타리가 왜 만들어졌는지 우리가 알기 전에 그냥 부숴버렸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문화 개선의 출발점은요, 바꾸자가 아닙니다. 먼저 이해해보는 겁니다. 이 규칙이 왜 생겼는가, 그리고 뭘 막고 있었는가, 여전히 지금도 이게 유효한가, 그리고 지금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가. 이 문화 혁신은 부수는 게 아니라 문화를 재설계하는 일입니다. 사람 행동은 그럼 무엇에 의해서 좀 가장 빠르게 바뀔까요? 여러분들 뭐에 의해서 많이 바뀐다고 생각하세요? 사람의 행동이?
마음에 의해서.
마음에 의해서. 그렇죠. 내가 생각했을 때 내 마음에 요게 맞는 것 같아. 어떤 가치에 의해서, 개인의 가치에 의해서 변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강의를 들으시면서 강사의 말에 의해서 바뀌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리더의 메시지일 수도 있고요. 물론 영향이 있죠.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사람들의 행동을 가장 강하게 바꾸는 건 이 행동을 했을 때 나한테 어떻게 결과로 돌아오는가 인 것 같아요. 칭찬받을까? 욕먹을까? 이 불이익은 없을까? 승진에도 도움이 될까? 이 문화는요, 사람들이 이런 환경에 적응한 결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조직에서 사람들은 어떤 학습을 하는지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잘한 사람 뭘로 평가받나요? 성과인가요? 그 과정인가요? 문제를 일으킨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보호받나요? 아니면 버려지나요? 책임을 진 사람은 안전할까요? 아니면은 다음에 갑자기 사라질까요? 침묵한 사람은 손해보나요? 아니면 가장 안전한 사람인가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살펴보면 우리의 조직 문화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이 반복되면서 우리 조직의 문화가 생겨납니다. 문화 재설계란 추상적인 어떤 가치를 다시 쓰는 게 아닙니다. 문화는 어떤 선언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교육으로 유지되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이 실제로 살아남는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따라서 문화 재설계의 핵심은요, 보상, 처벌, 생존 구조를 다시 설계하는 일입니다. 강의 초반에 제가 이렇게 성심당에 서 있는 줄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사람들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줄을 서 있습니다. 우리 조직 안에도 이런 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사람들이 뭐 앞에 줄을 서 있나요? 그리고 어디 앞에 서 있고 어디 앞에 침묵하는지, 이 보이지 않는 줄이 우리 조직의 문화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것이 우리 조직 문화의 재설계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